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간 우리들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제목, 말씀의 제목 한번 따라 하실까요? 추수감사절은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아멘. 자, 이거 한번 방송실 비춰줘 보세요. 얘가 얼마나 튼실하게 됐는지 제 주먹만 해요. 그리고 다른 것도 그래요. 딱 보면서 무슨 생각 나요? 먹고 싶다부터 시작해서 나 하나만 주지부터 시작해서, 여기 이 우리 백합성교회가 잘 걷어서 이렇게 예쁘장에 포장해서 저한테 가져왔는데, 또 여기도 갖고 왔는데, 요 들어오는 입구에 우리 감나무 있잖아요. 걔가 올해는 굉장히 많이 이렇게 토실토실하게, 나중에 한번 가까이 와서 보세요. 이게 너무 맛깔스럽게 했어요. 그 나무에 비해서 이렇게 많이 맺힌 거 보니까 강아지 종자 중에 치아와라고 요만한 거 있거든요. 걔가 마치 새끼를 8마리 난 것처럼 아주 많이 이렇게 했습니다. 더불어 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좀 더해 볼 것은, 이런 감이 저절로 맺혀졌을까? 우리가 모르는 얘한테 임한 손길들이 많지 않았을까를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들으면 좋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저희 애양목의 멤버이신 목사님 중에 한의사임, 경희대학교 한의학과를 나와서 한의사이면서 목사님이신 분이 있습니다. 은퇴하시고 서울에 가면 한약재를 가장 많이 파는 그 시장이 경동시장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거기는 내노라는 한의사들이 이제 병원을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병원도 경영하시는 그런 훌륭한 목사님입니다. 그분이 자기가 이렇게 복되게 되고 형제들이 다 잘 됐는데, 그런 잘 된 것을 고마워하면서 자기 어머니에 대한 간증을 하더라고요. 어머니 아버지가 이북에서 내려오신 분인데, 아버지는 선생님이셔 교사였고 어머니는 그냥 가정주부였었다 그럽니다. 피난 내려와서 살다가 저 충북 음성까지 가서 사는데, 그 당시는 오래전이죠. 진짜 오래전이죠. 농촌에서 다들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집에 닭이라든지 또 뭐 오리라든지 토끼라든지 이런 걸 키웠어요. 기억나시죠? 예. 그 왜 키우냐면 적당할 때 한 마리씩 잡아먹으려고 키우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어머니도 봄이 되면 장에 가가지고 병아리 새끼를 한 20, 30마리 사온대요. 사와가지고 이 감별을 하신다네. 봐서 눈빛이 초롱초롱하고 걷는 것도 잘하면 오른쪽 우리에 넣고, 비실비실하면 왼쪽 우리에 넣고, 뭐 이렇게 계속 구분해서 이렇게 넣는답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 튼실한 거기에는 사료도 쌀겨 같은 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구하기도 힘들 때인데 그런 것으로 아주 고급스러운 사료를 이렇게 먹이고, 이쪽은 그냥 될 수 있는 그냥 보통적인 거, 그냥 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먹이고 그랬습니다. 그럼 몇 개월이 지나면 확실히 다르대요. 이게 제대로 먹고 하는 것들은 때깔도 좋고 윤기, 털 윤기도 나고 크기도 하고 이렇게 튼실한데, 얘는 이제 윤기도 좀 덜하고 좀 사이즈도 작고 그런데, 자기들 이제 한 번씩 잡아서 주실 때에는 꼭 이 왼쪽에 있는 거기 거 비실비실한 걸 잡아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릴 때 자기가 어머니한테 엄마 기왕이면 여기 좋은 거 토실토실한 거 연애들 잡아주지 왜 이쪽 걸 잡아줘? 그러면 엄마가 그런데, 야, 여기는 추수감사절 때 드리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는 목사님한테 드릴 거야. 그러니까 건드리지 마. 너 요 오른쪽 거 건드리면 알아서 해. 그리고 탁 눈빛을 하는데 완전히 레이저 빛으로 쫙 하면서. 근데 그런 모습이 돌아가실 때까지 그 믿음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추수감사절을 봄부터 준비했대요. 그런 어머니에게 추수감사절이 얼마나 우연히 저절로 된 것이 아닌 그런 추수감사절을 드리면서, 그래서 그런 어머니의 헌신이 다 내가 복받는 거라고 그런 간증을 하면서 들은 적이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은 시간 되니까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모세가 이제 자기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가나안 땅에 가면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돼. 그러면서 40년 광야 생활하면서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들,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상기시키면서 해준 말씀이 신명기입니다. 그 중에 16장은 세 유대인의 절기에 대한 것을 얘기하는데, 유대인은 해방된 날 유월절, 그리고 첫 열매를 거두는 칠칠절, 그리고 1년 농사를 다 지은 다음에 우리로 말하는 추수감사절 같이 지내는 것을 초막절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세 절기 중에서 초막절에 관련된 1년을 다 드리고 하고 거둔 것을 드리는 우리의 추수감사절과 같은 그런 절기에 대해서 모세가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아, 너희가 저곳에 가나안 땅에 가서 이제 농사를 쭉 지을 거다. 소산도 나고 그리고 또 포도주 틀에서도 소산이 나고 이럴 때에 하나님 앞에 7일 동안 추수감사절 초막절을 반드시 지켜라. 그 지킬 때에 너희들만 지키지 말고, 너희들만 즐거워하면서 지키지 말고, 이게 사실은 이 분위기가 축제 분위기야. 피스트라 그래서 아주 축제입니다. 그죠? 많은 걸 걷어가지고 드리는 거니까 풍성하잖아요. 먹을 것도 풍성, 여기도 꽃도 풍성하고 막 열매도 풍성하네 그러잖아요. 그리고 오늘 찬양도 그 감사와 관련된 거 막 이렇게 컬렉션 해가지고 한꺼번에 이렇게 부르니까 막 이런 감사 저런 감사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아무튼 풍성하잖아요. 이 풍성한 즐거움을 너희만 하지 말고 너희 자녀들, 너희들의 집에 일꾼 있으면 그 사람들, 너희 성에 레위인 있으면 레위인들로 부르고, 또 고아와 과부, 가난한 사람, 이런 사람들 다 불러서 함께 드려라. 함께. 예. 그리고 아무 데서나 드리지 말고 하나님이 지정한 택한 곳에, 우리로 말하는 교회 가서 그것을 7일 동안 지켜라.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복을 많이 주실 테니까 그때 반드시 그렇게 드려라. 그리고 또 말씀하시기를, 모세가 말하기를 뭐냐면, 너희들이 1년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세 절기를 놓치지 마라. 우리가 해방된 유월절, 그리고 첫 열매를 거두는 칠칠절, 우리는 맥주감사주일이에요. 맥주감사. 유월절은 부활절 같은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 초막절을 꼭 지켜라. 그리고 그때 너희들이 하나님을 뵈러 갈 텐데 그 하나님한테 빈손으로 가지 마라. 예, 빈손으로 가지 마라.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각 사람들에게 축복 많이 주셨는데 그 받은 축복에 따라서 힘껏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드리는 자들이 되라. 그 얘기가 본문의 말씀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17절 말씀이 은혜가 됐는데요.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이 17절이 은혜가 된 것은 많이 드리라는 것보다는 여기에 두 가지가 합쳐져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먼저 전제되어 있어요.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이렇게 돼 있고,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그것을 받은 너희가 힘껏 거기에 반응해라. 그 모여진 곳이 추수감사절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연히 뚝 떨어져서 추수감사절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거기에 거룩한 니네 믿음의 반응이 있고 이 모아진 것이 추수감사절이니까 이 추수감사절이 저절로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은혜가 됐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 말씀에 함께 은혜 받으시고, 아 그렇구나, 추수감사절은 하나님의 축복하심과 거기에 거룩한 우리의 감사의 반응이 합쳐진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새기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온전한 주님이 원하는 추수감사절이 되려면 어떻게 이것은 이루어져야 되는가? 아까도 얘기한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축복이 선행돼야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선행되어야 된다. 온전한 추수감사절은 한쪽만의 잔치가 돼서는 안 돼. 하나님이 축복을 많이 주셨는데 우리가 반응을 안 해? 온전한 추수감사가 아닙니다. 예. 또 우리가 막 추수감사절 한다고 했는데 온전하게 안 해서 하나님이 받지 않으셔? 이거 온전한 추수감사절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반응하는 것이 만나질 때 제대로 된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 하나님께서 먼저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시간적 개념을 보세요. 축복이 먼저 같아요? 감사가 먼저 같아요? 축복이 먼저입니다. 창세기를 보세요. 하나님이 다 만드시고 주시고 나서 잘 다스려라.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반응이 아담과 하와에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축복을 선행적으로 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이 복 주실 마음이 있었다, 그 뜻이고요. 두 번째는 그 마음만 가지고 있지 않고 실제 실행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같이 묶어서 하나님은 선행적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이 진짜 그랬을까? 진짜 그랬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가장 먼저 만난 장소가 뭐냐면 에덴 동산입니다. 그렇죠. 예. 하나님의 당신의 우리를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면서 생령이 돼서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 사람과 말할 때 첫 번째 말한 것이 창세기 1장 28절 말씀입니다. 인간을 보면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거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첫 번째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진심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진심이 담겨져 있는 말씀에 이 첫 번째 말씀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랬어요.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 첫 번째 한 말이 뭐냐면 복을 주시며 이랬대요. 생육과 번성하는 그 복의 내용이고 하나님 본 마음이 첫 번째로 드러났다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게 여러 성경 여러 곳에서 나와요. 민수기 6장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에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지켜주기를 원하고 은혜 주기를 원하고 평강 주기를 원한다. 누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말. 또 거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미래와 희망을 주고 평안을 주겠다는 건 뭐예요? 나는 너가 잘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나는 너를 복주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한결같이 그런 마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마음만 갖고 끝난 게 아니라 더 놀라운 것은 그것을 실행하셨다는 거예요. 실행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도 생각만 하고 행동으로 못 옮긴 게 우리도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신과 동시에 그걸 실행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신명기 16장 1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뭘 주셨어요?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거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지금 아직 안 들어갔지만 가서 거기서 농사 짓게 되면 하나님 반드시 복되게 하실 것이다. 실행에 옮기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생각하고 그렇게 복을 주시고 실행하신 것이 뭐냐면 왜 중요하냐면 추수감사의 결정적 근거가 됐다는 거예요. 믿음 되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는 우리가 열심히 감사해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선제적으로 우리에게 복 주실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을 가지고 실행하셨기 때문에 추수감사가 가능해졌다는 거예요. 가능해졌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예. 신명기 16장 17절에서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각 사람에게 주신 축복이 있을 테니까 그 받은 대로 힘대로 하는 전제 조건이 뭐예요? 하나님 너에게 복 주실 것이다. 그러니 가만히 있지 말고 반응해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의 추수감사절이 나로 인해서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먼저 전제돼서 가능했다는 것 새기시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온전한 추수감사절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성도들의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주셨는데 감사하지 않아. 그럼 추수감사절이 이루어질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성도들의 감사가 돼야 된다. 오늘 본문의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가만히 있지 마라. 어떤 형태든지 찬양이든지 악기든지 예물이든지 아름다운 꽃이든지 열매라든지 시간이든지 믿음이든지 하나님 주신 것 그것을 받아서 하나님을 감사하고 힘껏 감사해라. 예.
그거 없으면 추수감사절이 안 돼 라는 뜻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힘껏 다하라는 말이 이게 추상적이잖아요. 이거를 구체적으로 방법을 가르쳐줬는데 오늘 여기 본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7일 동안 지켜라. 아니, 한 날만 하면 안 되나요? 근데 왜 7일일까? 7일이라는 숫자는 이스라엘 백성들 7 딱 듣는 순간에 7이라는 숫자를 듣는 순간에 뭘 생각을 딱 하냐면 완전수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대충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완전히 해라. 그리고 7일을 숫자적으로 의미할 때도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추수감사절은 아까도 말한 것처럼 1년 동안 농사진 것에 대한 결실이에요. 그럼 하나님이 365일을 도와주셨는데 하루로 감사를 끝낸다는 게 너무 죄송한 거예요. 우리가 부모님들 상나면 주로 며칠을 해요? 다 가르쳐주고 물어요. 3일장을 하잖아요. 사실은 그 옛날에는 3년씩 했다는데 시대가 바뀌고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어머니 아버지가 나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하루로 장례 끝나는 게 너무 죄송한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여러 가지 정황을 해가지고 만들어낸 날짜가 3일이에요. 우리나라도 3 그러면 왠지 좀 완전수 같은 느낌이 좀 들잖아요. 예. 그래서 할 때 뭐래요? 삼세판 하자 그러잖아요. 예. 왠지 3 하면 결정되고 완전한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 예. 하물며 하나님께서 365일 감사 주셨는데, 은혜 주셨는데 우리가 그걸 하루로 어떻게 끝낼 수 있냐. 적어도 일주일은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게 절기는 여기 추수감사절뿐만 아니라 뭐 부활절이든 맥추감사절 시즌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난 주간에 우리가 한 주간 동안 특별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저녁까지 찬양제까지 또 다음 주간에 우리 행복 나눔 행사까지 다 해서 아주 시즌으로 생각해서 감사하자, 힘껏 하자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혼자 하지 말고 함께 해라. 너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자녀들이면 자녀들, 이웃들이면 이웃들, 그리고 고아와 과부까지 해가지고 함께 해라. 먹을 게 풍족할 때 함께 하라는 건 뭐예요? 같이 나눠줘라 이 뜻이에요. 14절 말씀 보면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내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즐거워하되, 혼자만 즐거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 사람들과 같이 하라는 거예요. 예.
왜 혼자만 하지 말라 그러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만 임한 게 아니라 저 사람에게도 임했는데 알려주라는 거예요. 알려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 예배 마치고 가면 맛있는 떡을 드릴 겁니다. 혼자만 먹지 말고 좀 잘라서 옆집도 주고 아랫집도 주고 좀 그러세요. 문 걸어 잠그고 혼자 다 먹지 말고. <laughs> 그냥 농담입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성탄절 때도요, 여기 행사하면 쌀트리 그거 주변에 막 나눠줍니다. 우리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걸 알리는 거예요. 이번에도 해가지고 우리가 사회봉사부에서 행복 나눔 해가지고 어제 오늘 아침에 우리 박병준 장로님이 그 다 여기 상품권으로 바꿔온 걸 저한테 줬어요. 그러면 그게 뭐 몇십 장 돼요. 그럼 몇십 명한테 알리는 거예요. 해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람은 추수감사절을 모를까 봐. 하나님한테 감사하는 인생 돼야 돼요. 그런 걸 통해서 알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추수감사절 하는 것이 다 성경적이라는 거 한 번씩 체크하면서 보자는 거예요. 또 말하기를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하라는 거예요. 그냥 아무 데서나 감사 그렇게 행사하지 말고 택하신 곳이 지금 이 시대는 어디에? 교회에 와서 하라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 15절 말씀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곳에 와서, 이거는 뭐냐면 그런데 우리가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찬양대는 찬양대, 기악부는 기악부, 아름다운 꽃은 꽃, 그다음 뭐 식사도 준비하고 뭐 떡도 준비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이걸 준비하면서 내 믿음들이 좋아지는 거예요. 또 그것을 보면서 박수를 치면서 우리의 믿음이 좋아져요. 혼자 감사하는 것보다 모여서 감사하니까 아, 진짜 감사해야 되나 보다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들의 믿음을 위해서 여기 와서 같이 하라는 거예요. 여기 와서 택한 곳에서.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즐거운 마음으로 힘껏 하라는 거예요. 오늘 읽은 본문도 있지만 15절에 보면 끝자락에 너는 온전히 즐거이 할지니라. 17절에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주신 복을 따라 힘대로 그 힘대로 드릴지어다. 즐거운 마음과 그 힘대로 드리라는 것은 뭐예요? 최선을 다해서 드려요. 여기 정리하면 7일 동안 드려라, 주변 사람들과 함께 드려라, 택한 곳에서 드려라, 즐거운 마음과 힘을 다해서 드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이 추수감사절을 최선을 다해서 드려라. 왠지 아세요? 하나님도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실 때 최선을 다해서 하셔요.
믿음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을 위해서, 예를 들자면 간단한 여러분들의 믿음을 계속 자라게 하기 위해서 누군가 목사로 세워야 되는데, 하나님이 2025년도에 성덕교회에서 사역할 목사를 이렇게 한 40년 전에 이렇게 보셨어요. 제가 그때 원주에 살았거든요. 그때 야, 너 이리 와. 어디에요? 신학대학 가. 예? 거기 가야 돼요? 가. 또 그때 저한테 말하진 않지만 내 속에 다 계획이 있어 그래. 예. 그래가지고 신학교육 다 시킨 다음에 저 강원도 산골 가서 한 영혼이 얼마나 소중한지 너 배워야 돼. 거기다 떨겨 놓으셔서 거기서 훈련하시고, 또 여기 화성에서 25년 동안 개척해서부터 그런 교회 이렇게 하는 거 다 훈련시키고, 그리고 야, 이제 됐다. 너 저 성덕교회 가서 좀 가서 봉사 좀 해라. 그래서 불러다 여기다 세운 거예요. 그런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 누가 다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대충 하셨어요? 섬세하게 하셨어요? 최선을 다했어요? 대충 하셨어요? 최선을 다했어요. 우리에게 베푸신 365일의 하나님의 은혜가 대충 그냥 너나 가다 먹어라 이렇게 해서 주신 은혜가 아니에요. 제가 더 기도했지만 나는 내 머리카락이 몇 개인지 모르지만 내 머리카락 수까지도 아시고, 내 눈동자를 보호하듯이 나를 보호하시고, 다윗처럼 생명싸개로 싸서 나를 보호하시고, 그렇게 최선을 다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최선을 다하는 게 억울합니까? 아니잖아요. 정말 이건 신앙이 아니더라도 믿음이 아니더라도 양심적으로라도 저렇게 나한테 해주셨는데 내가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야지, 그런 마음 가지고 하라는 거예요. 힘껏 하라는 거예요. 힘껏. 그것이 만나질 때에 어떻게 거기에 진정한 추수감사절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추수감사절은 11월 첫째 주가 되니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추수감사절을 만든 게 아니에요. 그냥 교회 달력에 그렇게 기록된 거기 때문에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추수감사절은 하나님의 선제적인 축복의 역사가 있었고, 그것을 믿음으로 알게 된 우리가 힘껏 거기에 반응한 그 만나는 자리가 추수감사절이니, 이게 우연히 온 것이 아니라 저절로 온 것이 아니라 정말 모아지고 모아진 것의 결정체가 추수감사절이고 그 결정된 곳에 우리가 지금 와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에 그런 것들을 염두하시고 최선을 다하여 감사해서 하나님께 온전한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대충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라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세심바되는 섬세하심으로 우리를 최선을 다해 돌보신 주님이니 우리가 어찌 대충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힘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시간을 들이고 믿음을 쏟고 가진 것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정해진 이곳에 와서 최선을 다하여 드리는 것이 만나질 때에 진정하고 온전한 추수감사절이 된다는 것 잊지 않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